자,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우리 원진씨가 영상을 찍어줄 거고요. 자, 저희 매장으로 다 많은 생물들이 와요. 주말 동안 받은 게 콘 스네이크 성체 2마리에 타란툴라 2마리, 그리고 사바나 모니터 성체 1마리에 레게하고, 그리고 크레 성체도 한 쌍을 <laughs> 선물로 받았어요. 네, 제 생일에서 이렇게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뭐 거의 매주마다 이런 식으로 뭔가를 받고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 또 어떤 분이 연락을 주셨어요. 여기 있는 이제 귀여운 동물의 주인을 찾아달라고, 이제 본인의 이런 뭐 군 문제나 학교 문제 때문에 키우기 어려워져서 좀 주인을 찾아달라고 요청을 주셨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아이를 맡게 됐습니다. 자, 어떤 아이가 왔는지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있나? 아, 나 얘는 만지기가 좀 그래, 항상. 제가 옛날부터 얘를 좋아하긴 했거든요. 근데 만지는 건 한 번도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 자, 이 안에 들어있을 텐데요. 와우, 얼굴 장난 아니다. 진짜 무시무시한 아이들이 왔습니다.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서식하는 그런 대표적인 이제 냄새! 동물 중 하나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외형은 좋아하는데 얘네 냄새를 싫어하거든요. 자, 얘네들의 얼굴을 드디어 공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일단 세탁을 해야겠다. 이거 위생이 참 중요한데 얘들. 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방금 때린 거 아니에요. 얘네 성질머리가 그런 거예요. 자, 한 마리, 두 마리. 자, 여기 있습니다. 바로 이번에 온 아이들은 슈가글라이더예요. 자, 슈가글라이더 하면은 작고 귀엽고 사람을 잘 따르는 아이들로 왔는데요. 얘들은 한 쌍이 지금 파탄자가 왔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어릴 때부터 사람을 아직 따르지 못한, 이제 사람과 친해질 만한 그런 계기가 없었던 아이들 같은데요. 지금 암수 한 쌍이 이렇게 와 있고요. 이 사람을 안 따르는 슈가글라이더는 상당히 예민하고 싸나워요. 그래서 만지었을 때는 손에 빵꾸가 나요. 네, 제노사이드 커터예요. 물리면 바로 빵꾸가 나니까 어지간하면 만지지 말아야 돼요. 이 친구들이 뭐 새끼를 낳을 수도 있겠다만 그 전까지는 웬만하면 만지지 마시고요. 그냥 야생동물 들짐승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생긴 것만큼은 정말 귀여우니까요. 그냥 단순하게 그냥 이쁜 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관상용으로 나에게 그냥 키우시면 돼요. 얘네들과의 교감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원하시면은 천천히 오랜 시간을 거쳐서 사람과 친해지는 건 가능하기는 해요. 지금 얘네들이 지금 많이 예민해가지고요. 만지는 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요. 잠시만요. 자, 이 친구들을 일단은 한 번은 만져보긴 할게요. 영상을 찍으려면은 이 친구들의 건강 상태도 한번 보고 싶고 하니까요. 얘네를 만지려면 일단은 저번에 있었던 이제 인피니티 건틀릿보다는 이제 무장색 광화를 껴줘야 돼요. 자, 맨손을 만지는 건 되게 어리석은 행동이에요. 이 포유류라는 게요. 자, 털짐승이라는 게 생각보다 무는 힘이 되게 강하거든요. 이 애들 담겨있는 이 통도 되게 좀 많이 노후됐네요. 이런 은신처라던가 이런 것들도. 근데 애들이 그렇게 예민한, 아, 무네, 무네, 무네요. 그래요. 물긴 무네요.
네. 친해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하고요. 아마 오랜 시간을 거쳐서 친해져야 될 텐데, 사실 저희 매장에서 얘네하고 친해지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요. 얘네들도 지금 많이 겁을 먹었고요. 저희 매장은 엄청 시끄러운 매장이에요. 손님들도 많고 정신도 없고, 게다가 뱀과 도마뱀이 많다 보니까 얘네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여기서 막 사방팔방에서 이제 포식자랑 피식자가 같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저희 매장에서 이 친구들을 키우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주인분을 찾아드려야 되는데, 영상을 보시고서는 많은 분들이 이 아이를 키우고 싶어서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는 그런 지우의 마음으로 얘네에 대한 이제 사육의 희망을 품으셨을 텐데, 아쉽게도 벌써 주인은 정해져 있어요. 오자마자 어떤 분께서 키우시겠다고 요청을 주셨어요. 생물을 되게 오래 키우신 분이. 근데 나도 솔직히 키우고 싶긴 하다. 얘네들 사람만 잘 따르면.
그쵸.
원주시 키우는 건 착하죠.
걔 케찹 아니에요.
개찹 아니 그래도 얘는 물어요?
물긴 하는데 쟤처럼 심하진 않아요.
아, 그냥 뭐 가끔씩 물고 가끔씩 안 물고.
네.
슈가글라이더도 번식된 아이들은 엄청 온순해가지고 키우는 재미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막 사람이 부르면 막 그 멀리서 날아오기도 하고 그런다면서요.
그쵸. 하면은 오긴 해요.
이러면 와요?
네.
이러면 안 와요?
<laughs>
이쁘게 생겼네. 아무튼 이 슈가글라이더도 그렇고 이 털짐승들이 생각보다 키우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막상 키우다 보면은 본인이 예상했던 바하고 좀 다른 부분이 많다 보니까 키우기 어려워진 그런 케이스들도 많을 텐데요. 이 친구들, 네, 한 번씩 키우시기 전에 한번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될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냄새가 엄청 구려요. 네, 냄새가 그냥 이 지구의 냄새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들 약간 그 노린내 있잖아요.
그쵸. 소변 냄새.
그치, 그치. 밖으로 나와봐봐. 그리고 슈가글라이더는 이 주머니 들어간 걸 좋아해요. 특히나 이제 몸에 이제 새끼를 키우는 육아낭이 있는 아이들이라서요. 그 생활 습성상 이게 어디에 주머니 같은데 파고 들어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주머니 같은 거를 꼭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이런 사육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애들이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키울 수가 없겠죠. 자, 여드름 짜듯이 한번 나와볼까? 자, 얼굴만 보여줘. 자, 더 이상 안 괴롭힐게. 아, 이걸 그냥 버릴까? 이걸 새 걸로 사줄까? <laughs> 아, 꺼내기 싫대요. 자, 아무튼 키우기 힘든 생물들이 있으면요, 그냥 밖에다 버리지 말고 저희 매장에다가 두고 가시면요, 저희가 그래도 이제 브리더분을 선별을 해서 아무한테나 드리지 않으니까요, 잘 주인을 찾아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분양 보낸 과정 중에 돈은 안 받아요. 자, 아무튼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오히려 제가 돈을 썼으면 썼죠. 애들 뭐 이것저것 준비해준다고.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